경기도교육청 레알스쿨!
레알스쿨!
<laughs> 안녕하십니까. 경기도교육청 레알스쿨의 MC 임평순입니다. 누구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평촌과학기술고등학교 교장 김교입니다.
아유, 교장 선생님과 오프닝을 함께하네요. 아유, 여기가 학교가 자랑할 게 너무 많다고 해서 제가 달려왔습니다. 뭘 이렇게 자랑하시려고?
네, 저희 학교는 경기도에서 유명한 도제학교 거점학교입니다. 도제학교는 일석삼조의 학교입니다.
일석삼조요?
네, 일석삼조, 병역, 취업, 대입까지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학교입니다.
끝났네.
끝났죠.
<laughs> 아니, 그리고 이 학교에 엄청난 회사에서 사용하는 비싼 장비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무려 15억짜리 기계가 있습니다.
무려 15억! <laughs> 어떤 장비인지 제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아니 선생님, 이게 또 학교가 이름이 바뀐다면서요?
네, 기초과학에 응용과학을 더한 평촌공업고등학교가 평촌과학기술고등학교로 변모합니다.
내년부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장비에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좋은 실습을 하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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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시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이게 SMT 분야에서 우리 학생들이 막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잘 따라오고 있나요?
예. 예, 너무너무 잘 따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졸업하면 바로 현장에 투입될 정도로 아주 아주 잘 따라오고 흥미롭고 하고 애들 관심 있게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스승님께서는 SMT 교육을 위해서 대구에서 이곳까지 올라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왜요? 왜요? 직장 어떻게 하고?
아, 회사는 저희 직원들이 알아서 운영하고 있고요. 저는 후학 양성을 위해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스승님이시네요.
아닙니다.
앞으로 이 SMT가 어떻게 앞으로 촉망된다, 어떤 분야에 적용될까요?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이 세상에서 전자제품이 사라지지 않는 한 이 SMT 분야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 직업입니다.
야, 그럼 우리 친구들이 배워놓으면 진짜 좋겠네요.
평생 직업입니다.
자, 안양 평촌공고로 막 오라고 빨리 자랑해주세요.
오세요. 그리고 보시고 배우고 느끼세요.
가르쳐드립니다. 우리 스승님 계십니다.
예, 오시면 됩니다.
<laughs> SMT 어렵지 않습니까?
지금 SMT가 어려운 느낌도 좀 있긴 한데 처음 배우는 기술이다 보니까 어려움을 느끼는 거고 계속 배워놓는다면은 미래 환경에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야, 앞으로 SMT 배워가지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고 싶어요?
이 SMT라는 기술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배우지 못하는 기술이다 보니까 남들에 비해서 더 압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야, 앞으로 진로 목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높은 직급에 올라 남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니, 2학년인데 지금 회사가 있는 거예요?
네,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졸업하면 그 회사 그냥 바로 취직하는 거예요?
졸업하면은 대림대학에서 무료로 장학금 지원하면서 대학을 다니면서 회사에 취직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이미 그럼 취업을 했네.
네, 취업을 했다고 봐도 괜찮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아, 선생님, 저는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우리 인성 친구는 벌써 취업이 됐대요.
그럼요, 취업됐죠.
네.
저희가 학교 2학년, 3학년에 회사 매칭해주고요. 졸업하면서 정직원 채용이 가능합니다.
나 환장하겠네. 이렇게 좋은 학교 어디 있어요?
저희가 그것뿐만이 아니라 정직원 채용이 되고 나서 저희 피텍이라는 전문학사 과정이 있습니다. 무시험 그리고 재정적으로 저희가 등록금 혜택까지 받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재정적 해결까지 다 되고요.
예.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병역 특례까지 가능하다는 거 장점일 수 있습니다.
아, 나 다시 어려지면 여기 올래. <laughs> 삼박자를 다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이야, 이거 얼마나 좋아.
최고죠.
최고죠.
이게 도제 사업입니다.
도제학습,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있답니다. 따라오시죠. 아, 여기가요, 우리 학생들이 현장에 나와서 실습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이거 관계자분 만나서 또 학생들이 잘하고 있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이 잠겼네. 어디로 들어가지? 안녕하십니까. 아, 못 들어가고 있었어요.
안으로 들어오시지.
아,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저 우성전자에 근무하는 임강민 전무입니다.
예, 어떤 회사예요? 짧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는 소방 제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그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소문을 듣자니 우리 평촌공고 학생이 나와서 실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 100점 줍니다.
아, 100점. <laughs> 우리 학생들이 여기서 뭐 배우는 거예요? 지금 아직 어린 학생이잖아요.
아직은 도제 학생이니까 어려서 핵심적인 것보다는 소방 제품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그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그런 거를 배우면서 생산 조립 과정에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무님, 그 우리 학생이 이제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러면 여기 뭐 취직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요, 취업해야죠.
이 회사로요?
예, 예.
아, 정규직 되는 겁니까?
저희가 프로포즈를 해야지요.
오히려
예.
그 학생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실습 학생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평촌공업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3학년 권순태입니다.
아, 이제 곧 졸업하겠네요.
아, 네, 졸업하죠.
아니, 아까 우리 전무님이 너무 잘하고 있다고 칭찬했어요. 어떻습니까?
아, 기분 좋아요. <laughs>
여기서 지금 뭐 배우고 있어요, 요즘?
회사가 소방시설 이런 거 만들다 보니까 소방기구, 뭐 수신기랑 이런 거 만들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이렇게 취업까지 쫙 연계되니까 어때요?
학교에서도 배우고 회사에서도 여러 가지 배우고 재밌고 좋아요.
이미 거의 취직한 거랑 마찬가지인데 월급 좀 나옵니까?
네, 월급 뭐 용돈벌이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벌고 싶죠?
빨리 벌면 좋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평촌공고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자, 하나 둘 셋, 평촌공고 화이팅! 네, 여러분 오늘 평촌공업고등학교의 도제학습에 대해서 쫙 알아봤습니다. 정말이지 취업, 병역, 그리고 대입까지 우리 학생들의 미래를 쫙 이렇게 예비하는 학교의 모습을 지켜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평촌공고 특별전형은요 11월 7일부터 9일까지, 그리고 일반 전형은 11월 21일부터 이틀간 입학서류를 접수한다고 하니까 참고 바랍니다. 그럼 레알스쿨은 찐 레알 학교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짠!